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체대 입시생, 체대 입시생들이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체대입시 실기 능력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체대 입시생은 학원을 다니고 있는, 학원에서 체대입시 실기를 배우고 있는 학생, 아니면 학교에서 방과후 학교 체대 진학반 또는 체육교육과정 특성화 학교에서 정규 수업을 통해서 체대입시 실기를 하고 있는 학생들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학원을 다니든 안 다니든, 체육 특성화 학교에 다니든 안 다니든, 방과후 학교 체육 수업 통해서 체대입시 실기를 하든 안 하든, 개인적으로 어떻게 여러분 친구들과 함께 체대입시 실기 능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느냐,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 전제는 여러분 방과후 학교 체대 진학반 수업으로만 충분히 실기 능력을 끌어올 수 있지 않습니다. 또 체대입시 학원만 다녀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체육교과 특성학교에 다닌다고 해서, 수업 시간에 체대입시 실기를 한다고 해서 실기가 절대 완성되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어떻게 실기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릴 것인가, 학원 원장님이나 학원 선생님, 체육 선생님 도움이 없이도 여러분 스스로 어떻게 해낼 수 있는가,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학교에는 학교 스포츠 클럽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체대입시 실기와 관련된 학교 스포츠 클럽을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현재 있는 광문고에서 또 이전에 원정고등학교에서 체대입시 실기와 관련된 그런 학교 스포츠 클럽을 어, 운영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학교 스포츠 클럽 기본 전제는 학생들의 요구입니다. 학생들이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할 때 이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학교 스포츠 클럽을 체대 입시에 관련된 어떤 실기를 연습하거나, 여기 뒤에도 있지만 어떤 자기소개서나 면접 이런 것들을 같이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친구들과 함께, 선후배와 함께 학교 스포츠 클럽 또는 동아리, 동아리는 창체 동아리도 있고 자율 동아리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공식적인 어떤 학교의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체대 입시에 관련된 많은 것들을 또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라 그랬죠? 여러분 스스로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우리 학교 스포츠 클럽은 선생님들이 막 만들어 놓고 모여라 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원래 기본적인 순서는 학생들이 만들고 그 클럽에 선생님을 모셔오는 겁니다. 선생님을 지도교사로 위촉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선생님이 학생 생활기록부에 참여 학생들을 등록하고 또 활동 시간을 입력해 줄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여러분이 먼저 적성, 적극성을 가지고 이 학교 스포츠 클럽이나 창체 동아리, 자율 동아리, 이 체대입시 실기와 관련해서, 체대 입시와 관련해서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 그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또 하루의 일과 중에서, 학교에서 생활하는 하루의 일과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운동을 또 체대입시 실기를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는 영교시 자율체육 활동입니다. 저는 이 영교시 체육 활동을 십 년? 십 년 정도 어, 해봤는데요. 저는 아이들에게 아이들과 대화하면서 소통하면서 우선적으로 학교 스포츠 클럽을 만들었고요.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체대입시 실기 연습, 뭐 체력 운동으로 두었습니다. 그 외에도 뭐 학교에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스포츠 행사를 진행하고 뭐 학생 심판하고 뭐 운영하는 역할도 했지만 어, 아주 중요한 어, 활동 내용이 바로 어, 체대입시 운동을 하는 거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연교, 영교시에 일 교시 전에 다른 학생분들보다 한 1시간 정도 일찍 와서 학교에서 운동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제가 어떤 운동을 직접 지도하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학교 체육관에 와서 저한테 먼저 와서 열쇠를, 그다음에 학교 스포츠클럽 출석부를 제가 관리하고 있는 출석부를 가지고 가고 체육관 키를 가지고 가서 스스로 문을 열고 들어가서 준비 운동하고 본인들에게 필요한 실기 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자율운동을 여러 해 해봤는데 여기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정말 성실하고 열정이 있는 학생들입니다. 정말 여기에 참여도가 높았던 학생들은 대학 진학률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제 경험으로 그렇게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점심시간, 점심시간에 운동장 또는 체육관에서 또 본인이 필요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할 수 있으면 또 방과 후도 가능하겠죠. 방과 후에도 자유롭게 뭐 학원에서 하는 체대입시 학원에서 하는 그런 수업 겹치지 않는 시간, 또 방과 후에 체대 진학반 수업과 겹치지 않는 시간에 자유롭게 운동장이나 체육관에서 또 학교에 있는 어떤 체력 단련실 이런 곳을 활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고, 저는 이거를 한 십 년 동안 이렇게 해봤습니다. 물론 학생에 따라서 그 열정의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 어, 열정적으로 정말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이런 활동들을 빠짐없이 다 하는 학생이 있었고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알려주고 안내했지만 참여가 제대로 되지 않는, 그냥, 어, 마음만 있지 그 실제로 실천하지, 한, 실천하지 않았던 학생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이런, 이런 것이 가능하다. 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거를 스포츠 클럽 활동으로 출석부 관리 잘하고, 또 학생들은 자신들의 활동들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남겨두고 이것들이 이제 생활 기록부에 남겨서 또 수시 체대 진학하는데 좋은 자료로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체육 수업입니다. 체육 수업 동안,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 어떤 체대입시 실기를 하는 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체육 수업 시간에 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 아이들, 뭐 체대 입시와 관련 없는 아이들하고 같이 체육 수업을 하더라도 좀 더 적극적으로 또 참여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체육 수업을 열심히 하면 또, 또 우리 체육 선생님들께서 교과 세부 특기사항을 잘 써주십니다. 그래서 체육 수업을 열심히 하는 것, 주어진 수업을 열심히 하는 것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체육 수업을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다른 학생들보다 조금 더 일찍 나가서 운동장에, 예를 들어 운동장 수업에 나갔다. 그러면 수업하기 전에 한 일, 이 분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철봉에 매달려서 턱걸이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 평행복을 하거나 아니면 운동장을 먼저 한두 바퀴 뛰거나 이런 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체육 수업을 마치고 나서 빨리 들어가지 않고 좀 더 남아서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런닝이라든지 뭐 근력 운동이나 아니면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농구 연습을 조금 더 할 수도 있고요. 특히 상체 근력 운동을 위해서 턱걸이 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체육 수업 전후 또는 체육 수업 시간을 통해서 실기 연습을 또 체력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체육 수업 중에 진도가 나가지 않고 좀 자유롭게 어, 주어지는 시간이 좀 있죠, 가끔. 그런 시간을 활용해서도 여러분들 체력 운동이나 체대입시 실기 운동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또 권해주고 싶은 것은 여러분 개인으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클럽, 동아리로도 어떤 집단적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체대입시 실기를 친구들과 함께 측정하고 실기 장면을 영상으로 촬영하는 것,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맨날 재주고 측정해주는 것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실기를 측정하고 실기 측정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의 동작을 스스로 보고 또 유튜브나 다른 어떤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아주 좋은 자세, 아주 훌륭한 어떤 동작을 보여주고 훌륭한 기록을 보여주는 영상과 그런 자세와 여러분 본인의 자세를 계속 비교 검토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세를, 동작의 어떤 수행을 좀 더 좋게 잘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개선해 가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여러분 얼마든지 친구들과 이런 것들 가능합니다. 저는 이 활동들이 가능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중학교에 사 년 있었고 그 이후로 내리 지금 십오 년 연속으로 고등학교에 있는데 그 십오 년 기간 동안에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런 형태로 자기 주도적으로 학교 생활을 통해서 자신에게 필요한 운동을 해오는 것을 많이 보아왔고, 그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잘했던 학생들이 체대 진학 성공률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절대 그냥 가르쳐주는 것, 하라는 것만 하는 그런 정도의 조금 소극적인 태도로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중에는 고일도 있을 거고 어쩌면 고, 중학생이 있을 수도 있겠죠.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절대 소극적으로 시키는 것만 하는 그런 체대 입시생이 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 해야 할 것을 찾아서 스스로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그런 체대 입시생이 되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활동에 있어서 체육 선생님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청해 보길 바랍니다. 학교 안에 그런 어떤 체대 진학 지도에 전문성이 있는 선생님들이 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일단 체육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어, 이런 여러분들의 어떤 관심도, 체대 진학에 대한 목표, 의지, 또 학교 스포츠 클럽을 구성하는 부분에도 체육 선생님들의 역할, 또 어떤 부분에는 체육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일반 선생님, 또 담임 선생님의 어떤 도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청할 것. 체육관 사용하는 거라든지, 저도 체육관을 열어주려면 아침 일찍 가서 학생들에게 키를 줘야 합니다. 매일 일찍 가서 이렇게 열어주는 게 물론 선생님 입장에서는 좀 피곤한 일이죠. 하지만 그런 요청을 했을 때 그런 요구를 받아들여서 여러분들에게 도와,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체육 선생님들이 꽤 많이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도움을 적극 청해 보기를 바라고요. 또 이렇게 같이 활동하는 학생들과 장차 자기소개서나 어떤 면접 이런 것들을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예를 들면 자기소개서 써서 친구들하고 나눠서 같이 읽어보고 서로의 좋은 것과 좀 부족한 것들을 좀 소통해보는 시간, 또 면접 같은 경우는 실제 모여서 연습을 많이 해봐야 합니다. 네, 체대 입시생이 학교생활 통해서 어떻게 이 실기를 최고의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좀 주의의 말씀드리면, 일부의 체대 입시생들은 자기의 체대 입시 준비는 학원에서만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학교에 와서는 선생님들에게 별로 도움을 청하지 않거나 뭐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런 태도를 갖는 학생들도 제가 간혹 보았습니다. 여러분, 학원을 다닌다 할지라도 학교가 아니면, 선생님들의 도움이 아니면 채워지지 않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수시 쪽이 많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체대 입시생들은 선생님들의 도움, 또 학교 안에서 친구들과 어떻게 어울리면서 서로 어떻게 팀워크를 해서 여기 있는 어떤 동아리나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통해서 체대입시 실기를, 또는 마지막에 얘기한 이런 자기소개서나 면접 이런 준비를 잘 해내느냐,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실기 중심으로 체대입시생의 성공적인 학교생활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